Grammar in Use Intermediate 중급 과정, 오늘은 현재 진행형 Present Continuous에 대해서 배웁니다. 현재 진행형에 대해서 하나도 모르시는 분들은 제 비디오 중에서 um, Grammar in Use Basic 기초 과정에 Unit three I'm go I'm doing Present Continuous 이거 있어요. 이거 먼저 듣고 오세요. She's driving to work. Driving 무슨 뜻이에요? 네, 운전하고 있는 중 아니라고 했죠. 운전하고 있는이라고 했어요. 나중에 현재 분사랑 연관돼서 그렇습니다. 운전하고 있는 ing, 뭐뭐 하고 있는 이렇게 배우시면 되고, 뭐뭐 하고 있는 문장이 안 끝났잖아요. 그러니까 뭐뭐 하고 있다 비동사 필요해요. 그래서 she is 그녀는 이다. 운전하고 있는 합해서 운전하고 있다. 그럼 여기서 표현 drive to work, drive to work 무슨 뜻이에요? Drive to work. 이때 work는 일이 아니고 직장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직장에 운전해서 간다. 그럼 직장에 또 어떻게 갈 수 있을까? 걸어서 간다 하면 walk to work, walk to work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이 표현도 알아두세요. 자, 중학교 일 학년 때 현재 진행형을 배우는데 뭐라고 배우냐면 지금 뭐뭐 하고 있을 때 쓰는 문법이라고 배워요. 근데 사실은 이럴 때도 씁니다. 섹션 B처럼 um, I will give you an example. Um, my father has this ridiculous habit. Whenever I call him and ask him, "Oh, Dad, what are you doing?" Then he always answer like, "I'm talking on the phone with you," right? That's ridiculous. Um, the answer that I wanted to hear was, um, "I'm working" or "I'm at home," right? 그러니까 저희 아빠는 제가 전화할 때마다 어, 아빠 뭐 해? 그러면은 나 너랑 통화하지. 뭐 이렇게 대답하시는데 말도 안, 막 화가 나요. 나중에 한 번, 한두 번이 아니니까. <laughs> 자, 제가 원했던 대답은 나 지금 집이야, 뭐 일하지 이런 거를 이- 뭐, 듣기를 원하잖아요. 여기서 그림을 보시면 이 사람이 이제 그런 식으로 말하는 거예요. 어, 나 요즘 엄청 재밌는 책 읽고 있는데 사실 he is actually not reading a book right now, but he is talking on the phone. But he's, he is saying I'm reading a really good book because um, he started the book, but he didn't finish the book and he's in the middle of reading something, right? 네, 그래서 자, 이럴 때도 이제 현재 진행형을 쓸 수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문장 볼게요. 여기 이 문장 볼게요. Kate wants to work in Italy, so she is learning Italian. 이렇게 뭐 요즘에 나 뭐 Italian 어, 배, 배우는 중이야. 이렇게 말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음, 이제 요즘에 최근에 뭘 하고 있으면 나 요즘 뭐 하지? 이렇게 이럴 때도 이런 문장을 써요. 여기 문장 두 개 더 볼게요. What's going on? What's happening? 이런 표현들. 어, 너 요즘에 뭐 어떻게 지내? 뭐 무슨 일이야? 이런 것들 어, 보시면 좋겠죠? Okay, let's move.
다시 정리하면 뭐 today, this week, this year 이럴 때 이럴 때도 현재 진행형을 같이 쓸 수 있어요. 예문 읽어보시고요. 자, 여기 되게 중요해요. Getting, 뭐 여기 보시, 여기 먼저 읽어볼게요. We use the present continuous when we talk about a change. 자, 자, 동그라미 치세요. A change that has started to happen. We often use these verbs in this way. 그러니까 어떤 변화를 나타낼 때 현재 진행형이랑 같이 써요. 어, 지금 뭐뭐가 되고 있는 중이야. 이렇게 쓰잖아요. 그러니까 뭐뭐 되고 있어. 이럴 때 쓴대요. 여기 보시면 getting이 이때는 뭐, 뭐 I got lots of money 이런 이런 뜻이 아니고 이때 get은 되다라는 뜻이 있거든요. 그래서 되고 있는 이런 뜻이에요. 필기하세요. 되고 있는 이런 뜻이고 changing 이렇게 보면 변화되고 있는, increasing 향상되고 있는, rising 이것도 향상되고 있는, 올라가고 있는 이런 뜻이잖아요. Starting 시작되고 있는, becoming 되고 있는, improving 향상되고 있는, 더 나아지고 있는, growing은 뭐 자라고 있는도 있겠지만 어, 뭐 증가하고 있는, 증가되고 있는 이런 뜻이 있고 falling 여기서는 뭐 넘어지고 이런 게 아니라 자, 감소되고 있는 이런 뜻이고요. beginning, starting과 마찬가지로 시작되고 있는 이런 뜻이죠. 그래서 예문 읽어보시면 어, 뭐 the population of the world is increasing very, very fast. 어, 인구가 증가되고 있다. 이럴 때도 어, 현재 진행형과 같이 많이 써요. 패턴처럼. 오케이? 그래서 이거 공부하시면 되겠어요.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I'll see you next time. Bye bye.